자, 13번. 세 점에 대해서 삼각형 ABC가 선분 BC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다. 뭐 BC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래. 자, A가 마이너스 1, 2, 0, B가 0, 0, 마이너스 1, C가 K, K-1, 마이너스 2. 됐지? 자, 이 거리 1 더하기 제곱하면 4 더하기 1. 자, 루트 6이지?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 제곱 더하기 제곱은 이거 제곱이니까 그냥 이거 제곱 6 더하기 그냥 다 제곱할게. 자, 제곱할게. 얘도 제곱하면 k 플러스 1의 제곱 k 마이너스 3의 제곱 4. 그러면 얘 제곱 얘 제곱 됐지? 얘가 뭐라고? 얘 제곱. 자, k제곱 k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되는구나. 됐니? 어차피 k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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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제곱 없어지고 뭐 없는 건 그냥 하나씩 없어져나. 됐니? 자, 2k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4k 열로 넘길게. 4k는 자, 1 넘어갈 건데 6, 9, 15, 19에서 1을 빼면 18. 맞니? 한 번 더. 2K. 여기도 있다. 쏘리. 그지? 자, 2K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4K잖아. 넘어오면 4K인데 마이너스 2K 있으니까 2K. 그지? 는 이제 아까 똑같지? 18이 돼. 따라서 K는 9가 되겠다. 알겠지? 뭐 특별한 거 없어. 요 거리 제곱 더하기 요 거리 제곱은 얘 거리 제곱. 직각삼각형이니까. 알겠지? 자, 14번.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가 요 쫙 주어져 있어. 점 P 0, 0, 2. 근데 X, Y, Z가 다 수직이잖아. 자, L 사이에 아, 얘하고 얘 사이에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잘 봐. 자, 얘하고 이 평면하고 수직이야. 알겠지? 그리고 얘하고 수선의 발을 끄면 당연히 얘하고도 수직인 거 우리가 알고 있거든. 물론 얘도 수직이고 얘도 수직이고, 그지? 자, 됐니? 그러면 자, 4 루트 3이면 얘는 8이지. 왜? 직각삼각형이니까 1대 루트 3대 2니까. 그럼 우리 소공식 많이 했지, 이거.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많이 했지. 그러면 16 루트 3이니까 아, 얘는 2 루트 3. 2 루트 3. 얘는 2잖아. 얘는 2잖아. 그럼 얘는 당연히 4 더하기 12. 그러니까 4가 되는 거지. P에서 L에 이르는 거리. 알겠지? 삼수선의 정리. 자, 15번. 두 점과 XY 평면 위의 점 P, Q, ZX 평면 위의 점 Q에 대해서 AP 플러스 PQ 플러스 QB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럼 by XY 평면. 자, ZX 평면. 자, XY 평면 위에 점 P가 있대. 아무데나 있겠지. 요 위에 있겠지. 그 다음에 YZ 평면 위에 Q가 있대. 그래놓고 AP, PQ, QB. 그럼 이거 대충 A 잡고 AP, PQ, QB 뭐 대충 잡자고. 문제 푸는데 아무 지장 없으니까. 알겠지? AP, PQ, QB의 최소값 구하래. 우리 알잖아. 자, 여기 대칭. XY 평면의 대칭. 그지? 그러면 이제 같잖아, 원래 다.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얘도 ZX 평면의 대칭. 알겠니?
하면은 얘 B prime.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같지? 그러면 얘는 자, XY 평면에 대칭을 하면 자, A가 뭐였니? 2, 2, 1이야? Z만 부호 바뀌지. 그 다음에 5, 2, 3은 ZX 평면의 대칭 Y만 부호 바뀌지. 5, 마이너스 2, 4. 그러면 이제 최단 거리는 결국 뭐니? 얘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뭐 요렇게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뭐 요렇게 되어서 뭐 Q, P 뭐 요런 식으로 되겠지. 알겠니? 자, 그럼 얘 거리 5하고 2 차가 3이니까 제곱하면 9, 2하고 마이너스 2 차가 4니까 제곱하면 16, 마이너스 1하고 3 차가 4니까 제곱하면 16, 루트 씌우면 루트 41. 알겠지? 자, 16번. 다음 그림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4인 정사면체야. 꼭지점 O는 원점에, 꼭지점 B는 X축 위에, 꼭지점 C는 XY 평면 위에 놓인 것이다. 이때 점 A의 좌표를 구하시오라 돼 있지. 자, 이렇게 돼 있거든. 자, XY 평면에 정삼각형이 나와 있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4니까 얘는 그대로 수직이지. 그치? 그래서 얘가 4면 얘는 당연히 2지. 그리고 얘는 당연히 뭐니? 2루트 3이잖아. 아, 그래서 C 좌표는 자, 2, 2루트 3, 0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사면체이기 때문에 자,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당연히 무게중심에 꽂히지. 무게중심에. 그러면 얘는 3분의 2루트 3이 될 것이고, 얘 길이는 3분의 4루트 3이 되겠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이 높이가 필요해. 왜? 얘는 지금 2, 3분의 2루트 3. 이 높이만 구하면 끝나거든. 근데 얘가 지금 4잖아. 한 모서리의 길이가 4니까. 얘 있잖아. 그러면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면 16 마이너스 9분의 48을 빼고 루트 씌운 거지. 자, 16으로 묶어버리면 4.
1 마이너스, 자, 16으로 묶었으니까 9분의 3, 3분의 1이네. 그럼 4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2인데 루트 3, 루트 3, 3분의 4 루트 6이야. 3분의 4 루트 6. 알겠지? 됐니? 자, 17번. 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얘다. 얘네들 더해서 3으로 나눈 게 얘니까 그냥 더한 게 얘 3배 3. 얘 더한 게 이런 거지. X좌표 더한 거, Y좌표 더한 거, Z좌표 더한 거. 왜 3으로 나눠서 얘가 될 거니까. 자, 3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6이네. 9. 5니까 마이너스 3이 되려니까 마이너스 8이네. 9가 되려는데 5니까 4를 더하면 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5가 되겠다. 알겠지? 자, 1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6인 정육면체에서 모서리 얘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각각 얘라고 삼각형 얘의 무게중심, 내분점 무게중심 하면 딱 정육면체니까 좌표 공간에. 알겠니? 자, Z, X, Y 얘를 원점으로 하는 거지. E를 원점으로 잡는 거지. 자, 그러면 어차피 거의 다 잡아야 되겠네. 그지? 자, 얘는 당연히 한 변의 길이가 6이니까 6, 0, 0. 자, 얘는 6, 0, 6. 그다음 얘는 0, 0, 6. 자, 얘는 6, 6, 0. 얘는 0, 6, 0. 얘는 0, 6, 6. 됐지? 그 다음에 2대1 내분점이래. 아, 2대1. 자, 얘가 6, 0, 6이잖아. 그지? 근데 2대1이니까 4만큼 왔겠지. 그지? X축으로 4만큼 왔지.
그 다음에 0,6 이렇게 되지. 4, 0, 6. 알겠지? 그 다음에 2대1이니까 얘도 마찬가지. 자, 얘가 0, 6, 4가 되겠네. 자, 얘는 또 뭐가 돼? 6, 4, 0이 되겠네. 4, 2 해야 6이니까. 2대1 내분점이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 무게중심. 얘네들 무게중심. 자, G, 무게중심. 아, 요 밑에 G가 있으니까. 무게중심. 자, X끼리 다 더해봐. 6, 0, 4. 10이니까 3분의 10. 자, 다음에 4, 6, 0. 3분의 10. 0, 4, 6, 3분의 10. 아, 이 원점과의 거리는 대각선의 길이니까. 자, 3분의 10 루트 3이고, 의심스러우면, 자, 루트 원점과의 거리니까, 자, 9분의 100이 3개잖아. 9분의 100이 3개잖아. 그럼 루트 3분의 10이잖아. 루트 3을 곱하면 3분의 10 루트 3 나오죠. 알겠지? 자, 19번. 두 점에 대해서 AB를 3대2 내분점. ZX 평면 위에 있대. Y는 0. 알겠지? 자, 2대1로 외분하는 점. 좀 이따 구하자. 일단 3대2 내분점 먼저. 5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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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a 더하기 4. 그 다음에 3b 플러스 6, 3c 마이너스 4. 일단 구해놓고 볼게. 그 다음 2대1로 외분하는 점이 y축 위에 있다. X, Z가 0이야. Y축 위에 있으니까. 2대1 외분점. 자, 2대1 외분점. 그럼 2에서 1을 빼니까 1분의, 뭐 필요 없지? 1분의 2a 마이너스 2. 됐니? 그 다음에 2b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2C 플러스 2. 자, X, Z 0이래. 얘 0. 얘 0. 자, 이쪽에서는 Y가 0이래. 0. 됐니? A는 1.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1. 알겠지? 자, 20번. 우리 이거 원의 방정식 때 세 점을 주고 노가다 한 거 기억나지? 그지? 세 점을 줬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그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세 개. 근데 얘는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그 다음에 이제 ax, by, cz, d. 그래서 네 개가 주어지는 거지. 자, 0, 0, 0을 지나니까 0, 0, 0. 아, D는 0이네. D는 0. 됐지? 그 다음에 0, 1, 1을 지난대. 자, 0, 1, 1. 자, 0 넣고 1, 1. 알겠지? 1. 아, 0이지. 좀 0, 1, 1 넣고 있다. 0, 1. 알겠니? 1. X에다 0, Y에다 1, Z에다 1, X에다 0, Y에다 1, Z에다 1은 0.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지? 아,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 하나. 아, D는 애초에 0이었고. 알겠지? D는 0이었고. 자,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0, 0. 자, 얘 1, 0, 0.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A, 0, 0. A는 1이네. 아, A는 1. A는 1. A는 1이면 아예 그냥 이렇게 하자. 나 마이너스 지금 몇 개 넣었니? 3개 넣었지? 이제 3, 1, 2, 9, 1, 4, 3, 1, 2. 됐니? 자, 10, 17. B 플러스 2C는 마이너스 17. 자, D가 B 플러스 2C는 마이너스 17.
얘에서 얘를 빼면 C는 마이너스 15. 그러면 C가 마이너스 15면 B는 13. 됐지? 다 됐어. 그럼 B가 13. C가 마이너스 15. 그냥 이대로 적으면 돼. 요렇게. 알겠지? 자, 21번. 얘를 지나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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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동시에 접하는 두 구의 중심 사이의 거리. 알겠지? 평면에 동시에 XY 평면에 닿을 때 Z하고 R하고 관련이 있고 YZ 평면도 X가 R하고 관련이 있고 ZX 평면에 접할 때도 Y하고 관련이 있어. 그러니까 다 R하고 관련이 있다고. 근데 부호는 얘 따라간다 그랬지? 그래서 끝났어. 뭐? 구의 중심은 마이너스 R, R, R이고 반지름은 R이 되는 거지. 이해됐지? XY 평면에 접하니까 Z하고 관련이 있어. 반지름이. 그 다음 얘는 X하고, 그 다음 Z는 Y하고. 그러니까 비슷하다라는 거지. 반지름의 길이는. 근데 이제 부호는 얘가 결정한다. 얘가 속해 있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외워두랬다. X 플러스 R의 제곱, Y 마이너스 R의 제곱, Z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의 제곱. 알겠지? 부호, 무조건 XY 평면, YZ 평면, ZX 평면에 동시에 접하면 RRR인데 부호는 Z 따라가. 알겠지? 외워도. 근데 X에 마이너스 2 들어가고 Y 5 지나가고 Z 5 지나가니까 R제곱 하나 없애자. 됐니? 그러면 R제곱, R제곱, 2R제곱. 됐니? 자, 마이너스 4R, 마이너스 10R, 마이너스 14R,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R. 그지? 그럼 마이너스 24R.
됐니? 그 다음에 4, 25, 25, 54니? 맞지? 그러면 r제곱 마이너스 12r 플러스 27은 0인데 두 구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잖아. 그지? 그러면 r이 한번 보자. 3, 9, r 마이너스 3, r 마이너스 9는 0인가? 그지? 그럼 r은 3, 그러니까 한 놈은 마이너스 3, 3, 3. 그다음 한 놈은 마이너스 9, 9, 9. 두 구의 중심 사이의 거리. 차가 6이니까 36. 차가 6, 36, 36, 루트. 그지? 자, 그러면 루트 108이잖아. 108이면은 뭘로 해줄까? 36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나? 그지? 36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알겠지? 자, 뭐 22번 뭐 아폴로니우스의 원하고 비슷한 개념인데 그냥 굳이 그 내분점 외분점 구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해주면 편해. 그냥 1대2인 점 거리의 비가 1대1에 P 당연히 x, y, z라 놓고, 알겠지? 거리의 비가 1대1에. 그러면 얘 거리, 자, 루트 x, x제곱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z 플러스 1의 제곱, 얘하고 얘 거리 대 얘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1의 제곱가 1대 2니까 곱하면서 제곱을 하면, 자, 그러면서 풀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y제곱 마이너스 15y 플러스 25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1은 4가 되지. 4로 하면서 또 다 풀어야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플러스 z제곱 플러스 2z 플러스 1. 됐니?
자, 이걸로 다 넘기는 게 좋겠구만. x제곱 넘어가니까 3x제곱, y제곱 넘어가니까 3y제곱. 지금 다 이걸로 넘기고 있어. 그 다음에 z제곱 넘기니까 3z제곱. 그 다음 이제 x쪽. X쪽 요쪽에는 없네. Z만 넘기면 돼. 마이너스 4x. Y 마이너스 8y인데 10y가 넘어오면, 그지? 2y. 그 다음에 8z가 있는데 마이너스 2z가 넘어오면 10z. 그 다음에 이제 상수 한번 볼까? 1, 1. 얘 8이 여기 있어. 29, 30이 여기 있네. 넘어오면 마이너스 20인가? 4, 29, 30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22는 0. 자, 그냥 이대로 두면 돼. 알겠지? 자, 마지막 23번. 이제 정말 이 책 마지막 문제야. 자, 두 구가 각각 ZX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두 원이 서로 외접한대. 그럼 각각 얘가 ZX와 평면과 만난대. 그러면 ZX 평면은 뭐? Y는 0이잖아. 아, 그럼 얘하고 얘 연립한 방정식. 그게 저 원이 되지. Y는 0과 얘에 연립한 거. 그러면 얘 연립한 거예요. 오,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 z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얘만 넘어가면 5가 되나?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Y가 0 되는 거 연립해주면 되지. Y 0 연립해주면 되지. 알겠니? ZX 평면과 만난다. 아, Y가 0 하고 연립하면 되는 거지. 자, 쟤는 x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3의 제곱은 5. 됐지? 쟤도 5. 쟤도 5. 반지름도 똑같네. 서로 외접한대. 그러면 중심 간의 거리가 반지름 두 개 더한 거지. 반지름 두 개 더한 게 2루트 5지. 중심 간의 거리. 자, 루트. 자, 얘는 마이너스 1,4고 알겠지? 마이너스 1,4고 얘는 마이너스 k, 3이니? 마이너스 1,4. 얘는 마이너스 k, 4. 자, 뭐 얘에서 얘를 뺄까? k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얘 차가 1이니까 1. 그럼 얘는 4, 5, 20이잖아. 제곱하면. 얘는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2지. 그럼 넘기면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8은 0인데 k가 될 수 있는 모든 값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그 비상기하 모든 과정을 다 마쳤거든. 바이블 기하하고 비상기하. 일단 바이블 기하를 좀 참조해서 비상기하는 좀 기본적으로 문제 풀 수 있는 역량이 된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 수고 많았어.